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제일 중요한 레그 잘 잡는 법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조회에서는 아주 중요한 얘기, 레그를 잘 잡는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저는 이제 바이너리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건 바이너리 사업뿐만 아니라 뭐 유니레벨도 똑같고, 뭐 breakaway도 똑같고, 레그는 제일 중요했지. 레그는 레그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레그 잘 잡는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게 진짜 중요한 얘기거든요. 오늘 꼭 들으시고 레그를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이거를 설명드릴게요. 제가 얼마 전에 찍은 아침 조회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죠. 레그 잘못 잡아서 여러분들이 사업을 실패하신다고. 대부분의 왕초보들은 레그 때문에 실패합니다. 이게 정설이에요. 근데 마찬가지로 레그만 잘 잡아도 50%는 성공할 수 있는 확률, 아니 그러니까 성공은 아니야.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있어. 이제 그걸 좀 <laughs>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오늘 여러분 잘 들으세요. 자, 저는 바이너리 사업을 합니다. 바이너리 사업을 근간으로 좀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는 breakaway든 unilevel이든 상관없어요. 똑같아요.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첫 번째 원칙이에요. 좋은 리더가 있다면, 좋은 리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스폰서가 되게 좋은 리더야. 좋은 리더야. 그런데 그 좋은 리더가 사업을 새롭게 시작한다. 그러면 그분의 무조건 소실적으로 들어가세요. 이게 최고야. 정말 최고야, 최고. 이거만큼 좋은 레그가 없어. 그분의 소실적으로 들어가라. <laughs> 이게 진짜 첫 번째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지쿱에 올 때, 제가 지쿱 사업하는 건 다 아시니까. 제가 저희 스폰서님이 계시잖아요. 스폰서님이 계시는데 스폰서님의 레그를 다 봤어요. 그리고서 그분의 소실적으로 들어갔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소실적이라는 거는 내가 레그를 키워야 되잖아요. 리더 입장에서도 소실적을 키워야 된단 말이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자신의 모든 그 에너지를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좋은 리더라면요, 그분의 소실적으로 들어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단 조건이 이거예요. 좋은 리더라면, 힘 있는 리더라면, 그만둘 리더 말고요. <laughs> 힘 있는 리더라면은 그분의 소실적으로 가라. 이게 제일 좋은 얘기예요. 만약에 저하고 사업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겠죠. 맞아요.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어떤 리더가 새롭게 사업을 시작한다 그러면 그분의 소실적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 두 번째, 그게 아니라면요. 그게 아니라면은 대실적 레그로 가셔야 돼요. 그게 아니라면은. 만약에요, 여러분들이 누군가 recruiting을, 여러분들을 누군가 recruiting 하잖아요. 그러면 꼭 물어보세요. 나는 레그 어디로 가?
대부분 사람들은요, 자기 소실적으로 넣고 싶어 해요. 맞죠? 근데 여러분들을 지금 recruiting 하시는 분이 딱 봤을 때 이렇게 뭐 되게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야. 그러면 그 사람의 소실적으로 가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굉장히 꼬이기 시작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은요, 자기의 소실적으로 가게 만들어요. 왜? 소실적으로 가야지 자기가 돈이 되니까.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을 recruiting 하시는 분들이 괜찮은 사람인가요? 이 사업을 꾸준히 할 사람인가요? 꾸준히 할 사람이야. 그리고 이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야. 그럼 그분은 소실적으로 가는 게 맞아요. 그분의 소실적으로 가서 그분의 핵심 파트너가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그분이 별거 없어. 그 다음에 그분이 그냥 삐리삐리해. 얼마 안 가서 사업을 그만둘 것 같아. 이러면 절대 그 사람의 소실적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이게 원칙 중에 원칙이에요. 대부분 레그가 꼬이는 이유는 바로 이 때문에 꼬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누군가의 소실적으로 간 거죠. 그러면은 위에 리더 입장에서 봤을 때는 누군가의 소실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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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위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도와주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이러면 레그가 꼬였다라고 저희는 표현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대부분 그런 케이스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사업을 제대로 못 하시고 계신 분들, 지금 뭔가가 잘 안 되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 이런 케이스예요. 이럴 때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이럴 때는 무조건 대실적 레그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을 recruiting 하신 분들은 속이 좀 쓰릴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대실적 레그로 빼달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레그를 아시는 분들은 보통 이럴 때 꼭 물어봐요. 대실적 레그 맞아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보통 두 번째, 세 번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성공하실 확률이 높은 이유는 레그를 보실 줄 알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 가시죠, 여러분들? 누군가의 실적을 봤을, 그러니까 레그를 봤을 때 대실적 레그로 가셔야 된다. 하지만 어떻다? 위에 있는 리더가 괜찮다. 그럼 무조건 소실적 레그로 가셔라. 이게 판단 기준이에요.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장님, recruiting 할 때요. 사장님 이런 레그로 가실 건데 어떠세요? 라고 제안을 하거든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 레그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트라이앵글 구조 있죠? 거기서 스폰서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폰서는 레그로 여러분들을 스폰서할 수가 있어요. 스폰서가 중요하기 때문에 레그가 중요하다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사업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 그러면 레그부터 지금 판단하셔야 됩니다. 내 레그가 지금 현재 어디 있는지 이거를 판단 안 하시고 사업을 하시면 여러분들은 계속 꼬여요.
왜 내 위에 있는 꼭대기에 있는 스폰서가 날 못 도와주지? 그런 이유는 다 레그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초보 사업자에서 레그를 못 보고 들어갔을 케이스도 있어요. 이런 케이스도 부지기수다 라는 걸 잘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레그를 잘 보시고 사업하셔야 된다. 그리고 지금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실 분이라면 여러분들 레그부터 판단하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는 레그가 답니다. 아시겠죠? 그거부터 정확히 판단하시고 사업하시면 실패하실 염려는 거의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얘기, 굉장히 비밀스러운 얘기, 하지만 여러분들께 이 얘기를 드리고자 했습니다. 자, 오늘 아침 여기서 마칠 거고요. 자, 2월 25일부터 제가 전국을 순회하면서 사실 이거보다 더 비밀스러운 얘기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온라인상에서 담을 수가 없어요. <laughs> 왜냐면 제가 칼 맞아 죽어요, 이 업계에서. <laughs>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좀 오프라인상에서 이번엔 좀 다 다뤄보려고요. 제가 녹음도 못하게 할 거고 영상도 못 찍게 할 거거든요. 이제 핸드폰을 다 좀 수거해서 좀 앞에 놔두고 제가 좀 세부적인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 거여서 이번에 빠르게 초광속으로 레그를 펼칠 수 있는 방법, 그 방법론을 알려드릴 강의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전국 2월 25일부터 서울부터 시작해요. 여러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 벌써 마감이 끝난 반들이 있어서 빠르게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아래에 제 핸드폰으로 신청해 주시면 무료니까 커피값만 여러분들 내시면 되니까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안녕.